오늘은 혈관 건강 시리즈 3탄인데요. 혈관을 막아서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는 무서운 독을 청소하는 아주 좋은 영양소 3가지를 알려드리고, 이 영양소들을 음식으로 섭취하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하이맵.
오늘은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이명, 어지럼증이 있으신 분뿐만 아니라 손이나 발이 저리고 시리신 분, 목이나 어깨 근육이 늘 딱딱하게 뭉쳐있고 아프신 분들을 위한 동영상입니다. 지난번에 올린 동영상 두 편이 있으니까 그 동영상들과 함께 오늘 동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혈관 건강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혈관에 낀 독을 청소하는 영양소 첫 번째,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그 자체만으로도 혈관을 이완시키는 작용을 하고 피를 진득하게 하는 혈중의 지질을 감소시키는 기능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신을 안정시키고 우리가 먹는 탄수화물을 연소시켜서 에너지로 낼 때 도와주는 조효소로도 작용합니다. 뿐만 아니라 칼슘이 혈관에 쌓여서 독으로 작용할 때 이를 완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그네슘의 섭취를 좀 더 늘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눈떨림이 자주 발생하는 분이라든가 어깨가 자주 뭉치거나 손발 저림이 자주 생기는 분, 근육통이 잦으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마그네슘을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마그네슘을 영양제로 먹을 때 주의할 점 중 하나가 있는데요. 흔히 변비가 있을 때 마그밀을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드시기도 하는데요. 변비 치료 목적으로 먹는 마그밀, 마그밀 S 등의 영양제는 마그네슘 citrate, oxide, sulfate 성분으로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영양분을 보충하기 위해 먹는 성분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반드시 참고하셔야 하고요. 마그네슘은 녹색 잎채소, 콩류, 견과류, 고등어 등의 등푸른 생선, 카레에도 풍부하니까 다양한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관에 낀 독을 청소하는 영양소 두 번째, 비타민 K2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린 동영상에서 혈관에 칼슘이 쌓이면 독으로 작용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비타민 D와 함께 뼈에서 칼슘이 잘 작용하게 하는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K2입니다. 비타민 K2는 matrix glycoprotein이라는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서 동맥에 칼슘이 쌓이는 것을 막고 뼈를 튼튼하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K2는 오스테오칼신이라는 호르몬을 활성화시켜서 췌장이 더 많은 인슐린을 형성하게 하고 세포의 인슐린 민감도를 증가시켜서 당뇨를 예방하는 치료를 합니다. 비타민 K2야말로 혈관이 딱딱해지는 것을 막고 또 혈액이 진득해지는 것을 좋아지게 하는 일거양득의 영양소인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좋은 비타민 K2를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 혈액에서 비타민 K2를 측정하는 방법이 아직 없는데요. 하루에 비타민 K2를 32마이크로그램 이상 복용했을 때 21마이크로그램 이하 복용한 그룹보다 동맥의 석회화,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 전체적인 사망률, 이 모든 것이 절반 정도로 감소했다는 논문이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비타민 K2 권장 섭취량은 남성 138마이크로그램, 여성 122마이크로그램입니다. 비타민 K2는 지용성 비타민인데요. 요즘 뼈 건강 때문에 챙겨 드시는 비타민 D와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 비타민 K2가 풍부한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비타민 K2가 어떤 음식보다 탁월하게 많은 음식은 낫또입니다. 낫또에는 100g당 1000마이크로그램의 비타민 K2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국장에도 비타민 K2가 많습니다. 양고기와 마요네즈에도 K2가 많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K2 말고도 비타민 K1이 있는데요. 이 비타민 K1은 혈액의 응고에 관여를 하는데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비타민 K2로 전환되기도 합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장내 미생물이기 때문에 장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이 혈관 건강을 잘 관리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맛 때문에 낫또나 청국장을 먹기 곤란하다면 비타민 K1이 풍부한 채소를 잘 섭취하시면 장내 미생물이 비타민 K1에서 K2로 변환하는 작업을 잘 하게 하기 위해서 양질의 프로바이오틱스를 평소에 잘 공급해 주시면 이 과정이 잘 진행이 되게 됩니다. 비타민 K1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익힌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순무, 콜라드, 그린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뇌졸중, 심장 판막질환 등의 예방을 위해서 항응고제를 먹고 있는 분들은 비타민 K2가 항응고제의 작용을 방해하기 때문에 낫또, 청국장을 비롯해서 비타민 K1이 많이 들어있는 녹황색 채소류도 많이 먹는 것은 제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이맵.
오늘은 혈관에 낀 독을 청소하기 위해서 챙겨 먹어야 할 영양제와 음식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몸속 구석구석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건강관리의 기본입니다. 우리 이웃집 닥터 구독자분들은 혈관 건강 관리를 잘 하셔서 더욱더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이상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 닥터 김혜연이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